스타일상 스타일리스트 부문 서수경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스타일리스트 서수경님, 한 해 동안 소녀시대 분들의 다양한 스타일을 맡아서 트렌드와 이슈를 이끈 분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오늘 본인도 굉장히 멋지게 스타일링하고 오셨네요. 수경 언니 축하드리고요. 네, 수상소감 <laughs> 들어볼게요.
태연 씨도 기쁘겠습니다.
아, 네. 일단 지금 가슴이 정말 너무 터질 것 같은데요. 항상 무대 뒤에 있는 게 익숙하다가 이렇게 앞에 나와서 상을 받게 해주신 가온차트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무대 뒤에서 저 말고도 고생하는 많은 스타일리스트 분들 계신데 다른 스타일리스트 분들과 어시스트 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 상을 받게 저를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지금까지 가르쳐주신 저희 스승 한혜연 실장님, 그리고 김정희 교수님, 이철원 교수님, 조현철 교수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더보이즈 컨셉부터 모든 걸 이끌어주신 SM 비주얼 디렉터 민희진 과장님, 그리고 저희 매니지먼트 팀장님 강정화 팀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도 모니터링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소원 여러분 정말 항상 네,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어떻게 입고 나올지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요. 저답게 즐겁게 입고 가라고 해준 티파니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옷을 입어보니까 이게 입혀주는 것만 하다가 입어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완벽한 몸매와 아름다운 얼굴로 저희 옷 항상 잘 소화해주는 소녀시대 9명 멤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이 시간까지도 무대 뒤에서 저를 위해서 그리고 멤버들을 위해서 고생하고 있는 저희 팀 구은주, 유아림, 그리고 주희, 이름을 다 까먹었어.
잘 생각하세요. 이거 여기서 이름 안 부르면 삐집니다.
어시스트 이름을. 주희, 진원이, 네, 다 저희 팀들과 이 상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서수경 씨뿐만 아니라 태연 씨도 굉장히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저렇게 떨고 계신 모습 처음 뵈가지고, 네.
그죠? 굉장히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